자 그리고 오늘은 이 시바이노 코인에 대한 긴급 속보가 나왔습니다 이번 속보는 제가 단독으로 이수한 정보니깐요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보셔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정보를 보면 지금 이 시바이노 코인은 지금 자리에서 한번더 과감하게 개미 털기가 나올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요 지금 이 개미 털기가 끝나고 나서 오히려 더큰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이 개미 털기 자리가 저가 매수의 개인 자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도 이 시바이노 코인에 대한 라업 패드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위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고반이라고 써서 문자 남 주시면 제가 이 시바이노 코인에 대한 낙업 해제 정보랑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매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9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근데 뭐 1, 2, 3, 4, 5 이런 이상한 숫자 안 돼요 꼭 숫자 9번 써서 문자 주셔야지 제가 낙업 해제 정보랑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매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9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꼭 다들 받아가셔서 크게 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바이노 코인 같은 경우는요 재단 측에서 주요 일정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 일정이 앞으로 가격 상승을 만들어 낼 핵심 요인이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 일정이 지나면 주가가 봐도 끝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일정 기간 안에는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주요 일정이 무엇이며 이에 따른 대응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총두 가지 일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일정은 바로 소각 예정입니다 이 소각이란 전체 코인 물량 중 일부를 영구적으로 없애는 이벤트예요 그럼 남아있는 코인의 희소성은 커지겠죠? 그래서 소각 이후에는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소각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호재로 작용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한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이두 번째 이벤트, 바로 락업 해저 이벤트예요. 이 락업 해저라는 기존의 재단이 보유하고 있던 코인은 이제는 시장에서 매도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락업 해제 이후에 재단이 한꺼번에 물량을 매도하면서 주가가 바로 급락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문제가 되는 거고 근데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이 락업 해제는 악재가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악재가 아니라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재단이 원하는 매도 가격이 있기 때문이에요. 재단은 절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거점에서 매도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락업 해제 이후에 거점에서 매도하기 위해 이 락업 기간 동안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자 이때 여기서 타격적으로 최소 500%에서 많게는 3000%까지 상승 이 나오기 때문에 이 단기간만 집중 잘 하셔도 1년치의 수익을 이 짧은 기간 안에 볼수 있는 큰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도 이시바이노 코인에 대한 락업 해제 일정을 모르신 다면 지금 바로 위에 손가 넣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9번이라고 써서 문자 남려주시면 제가 이시바이노 코인에 대한 락업 해제 정보랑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내일 오전 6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구자 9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꼭 다들 받아가셔서 크게 씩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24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1월 4일에 킹달로 종목에 매수가 2,450원 부분 그리고 수익률은 165% 이상 수익시 다이 매도하시라고 제가 말씀 드렸었었는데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만에 170% 넘는 폭등이 나눠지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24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사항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분한분 답변 한분 드리면서 이 수익들 매진 내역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6%의 히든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010-543 6669번으로 숫자 9번 부터 보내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1번 2번 4번 5번 6번 이런 번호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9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번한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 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이 세트 매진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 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으니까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6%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30%, 28%, 43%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달러 같이 170% 가까이 수익 낼수 있는 코인들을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부터 보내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다른 번호 주시면은 제가 안 알려드려요. 무조건 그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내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제가 최소 1000% 이상 오를 코인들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제가 업데이트 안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1000% 이상 올라갈 코인들 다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그냥 문자로 대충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절대 아무나 안 드리고, 무조건 구독자여야지. 제가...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새롭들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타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전부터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세우며 거래대금이 또 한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사형 추세로 완벽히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100% 1000% 확률로 지금 쪽등세를 보일 수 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트럼프라는 재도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고글 쪽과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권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앞전주가를 다지며 매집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1차 목표가로 지금 8 5 0 0 2차 목표가로 제가 다 넘컨대 5,200% 이상은 무조건 갈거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똑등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깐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기회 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010-5434-6669번으로 숫자 9번 부터 보내주시고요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그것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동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 안에서 코인 명을 손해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나도 다 들어와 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상승세를 보이는데 더욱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보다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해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 한정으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 1 0 5 4 3 4 6 6 6 9번으로 숫자 9번부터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